연을 맡으신 아이나디 앤드 배우님 그리고 마츠무라 토토 배우님 네 그리고 히로세스즈 배우님 그대로 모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少年、今井慎二、弓田。お元気ですか。<laughs> ええー、国際映画祭、の、僕、第一回からあ、あ読んでいただいて。えー、もう、あれからかれこれ、二十数年経つんですけど、あの。こと、僕の、あの、映画を作り続けてきた、年数と。 ほぼ重なるようにあの発展してきた。この抑えがさん、本当にあの自分の中で兄弟のような、なんか同級生のような感じでいます。えー、そしてまた今改めて、ね、こう自分の新作をですね。ここにあの持ってきて、みんなに見ていただけるというのは本当に。こんな幸せなことはないなと思って、ちょっと、えー、胸が揃ってます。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이화이 슐지입니다. 여러분, 오객기대입 어, 저는 부산 국제영화제 첫 번째 때부터 초청을 받아서 이렇게 2 0몇 년이 지나고 해도 이렇게 어, 초청을 받아서 매우 가, 반갑습니다. 또한 저는 영화 제가 영화를 제작해왔던 연수와 같이 부산 국제영화제가 같이 발전을 해온 것 같아서 부산 제영화제를 개인적으로는 동창처럼 또 형제처럼 친근감을 갖고 느끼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저의 새로운 작품을 갖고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서 이 자리에 설수 있어서 정말 감각, 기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아이라디엔드 배우님은 한국도 방문이 이제 처음이시고 그리고 이제 부산을 처음으로 이제 한국에서 방문하신 거죠. 그리고 영화에서 그 연기를 보실 수도 되는 처음이고 그래서 그 지난 그 개막식부터 해서 어, 한국을 그리고 부산과 그리고 우리 영화제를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나제인드 배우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나제인드는 한국도 부산도, 연기 하는 것도 처음이기 때문에 간 부산국제영화제를 즐기보도고니다 그래서 오늘 들지부니다 うよ <laughs> 初めての韓国がプサンでとても嬉しいです、とても、えー、本当に人生でこんな経験をさせてもらえるとは思っていませんでした。 そして何より連れてきてくださった岩井俊二さん、そして映画を楽しみにしてくださっているお客さん、ファンの皆様、今後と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今日はは改めてえてえ嬉しししいいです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표신 이화희 감독님, 그리고 영화를 기다리고 계시는 관객분들, 그리고 늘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어, 자, 다시 이 자리에 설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마츄올라 코토 배우님도 한국 방문이 처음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으신 걸 본인이 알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つきまして松村北斗さんも韓国にいらっしゃるのが初めてというふうに存じています。えっと韓国での人気はすごいものですが、一言ご挨拶お願いします。何をせよ、社長、松村北斗二宮。ええーま、韓国に来るのは初めてですが、ま個人事になっちゃいますけどいきなり。 韓国に僕のことを応援してくださっている方があのいるということも知っていました、そういう意味でも楽しみでしたし、今回、僕がずっとファンであった岩井俊二監督の名作が新たに1つ生まれ、それが韓国まで上陸したというのを目の前で見れた興奮と喜びもすごく強い、今回の韓国の訪問となっています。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츠모라 후터입니다 어, 저는 한국에 처음으로 방문을 했는데요. 한국에도 제 팬분들이 계시다는 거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되게 팬분들을 만날 것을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일단 이와이 저는 계속 이와이 숀즈 감독님의 팬이었는데 이렇게 이와이 감독님의 어, 작품으로 한국으로 올수 있어서 기쁘고 이마이 네. 감독님의 새로운 명작을 탄생하는 것을 그리고 한국에 상륙한 것을 볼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히로세스즈 배우님도 한국으로 오랜만에 방문하셨죠. 한국에서 관객분들 이 굉장히 좋아. 韓国のえっと、広瀬すずさんも韓国にいらっしゃるのはすごく久しぶりだと思うんですが、ご存知の通り、韓国には広瀬すずさんのファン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なので、一言あの感想をお願いします。アニュハセ広瀬すずイムニだ。そうですね。韓国は本当に七年八年ぶりぐらいで前回来た時も別の映画祭だった。 サン映画祭にあの初めて参加することができてとても嬉しく光栄に思っておりますそうですね韓国の皆さんとなかなかこう交流することがないのであまり時間がないんですけどあの本当にこういうふうにお会いできる機会ができてそれがこう映画を通してっていうのはなんかすごく幸せに思います是非「切り絵のうも一人でも多くの方にあのここにいる方にも見てもらいたいな届いてほしいなと。 반갑고 <목소리> 레시입니다. 안녕하세요 히로세쓰자입니다 저는 한국에 이번에 7, 8년 만에 첫 다시 왔는데요. 저번에 다른 영화제로 왔었지만 이렇게 부국제 아, 부산국제영화제에 처음 초청을 받아서 정말 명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팬분들과 교류하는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마음입니다. 키리의 노래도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그렇지 않은 분들도 한 분이라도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어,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우리 이와이 순지 감독님 그리고 이제 세 분의 배우님들과 함께 작업한 영화가 키리의 노래이죠. 그래서 일단 없으니까 우리 감독님부터해서 이 키리 의 노래에 대한 어떤 감독님과 그 배우님들의 입장에서 영화에 대한 소개들을 조금 간단하게 그리고 배우님들은 본인이 맡은 배역들을 조금 소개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영화에 대한 소개를 각자의 버전으로 조금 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네, <목소리> 또. 触っていた切り絵の歌について一人ずつご紹介をお願いしたいと思います。またあの監督以外の方たちは自分の役割などのこともしご紹介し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ずは監督お願いします。そうですね。えー、この映画を説明する非常にあの話すとすごく長くなっちゃうし難しいですけど、えー、まあシンプルに言って。 音楽の映画です。そのいろんな出来事が起こるんですけど。えー、その合間合間にアイナさんがいろんな曲をあの歌い。上げ歌い綴っていく、えー。ような構成になってます。なので、あの映画でもありながら。 네, 일단 영화에 대한 영설명을하려면좀 길어질 것 같기도 한고요 심플하게 영씀드리자면이영화을 음악에 관한 이영화입니다영니다양한일들이영어나는데그틈틈이영니이사이에서아이나디 앤드님께서 노래이 불러주시는 그런 구석이로이영화가영 있습니다.

魂を乗せる表現方法が唯一歌うことだけですそんな女の子の役を演じました映画内の楽曲6曲作ったんですけど1曲は岩井さんが歌詞を書いてくださいました、えー、よかったらスクリーンで体感してほしいです、えーちょ 아이나디엔드입니다. 키레라는 역할은 목소리가 안 나오는 여자아인데요. 노래만으로 본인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여자아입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영혼이나 소울을 노래로 전달을 하는 그런 여자아인데요. 이이극 중에 나오는 여섯 곡을 제가 제작을 작곡 작사를 하였고 그중한 곡은 이와이 감독님께서 직접 작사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도 극장에서 이 노래를 즐겨 えー、僕が演じさせていただいた夏彦というキャラクターは決して簡単な人生ではないキャラクターでしたで一応フィアンツを探し続けるという役どころではありますが、あのー、ネタバレが大変シビアなキャラクターなのでなかなかいろいろ言えないですがぜひ皆さんには

되기 때문에 먼저 드릴 수 있는 말씀이랑 그러지 않은 말씀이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꼭 나츠히코를 보실 때, 최대한 나츠히코의 인생을 피하지 않고 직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인생의 다양한 의미, 경험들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네, 왓츠가 1코도 유명 ちゃんが演じるあのルカのマネージャーとして私も結構なかなかなネタバレというか何ですかね <laughs> なんかすごい不思議な女性をものすごく面白い役だったんですけどあのいろんな紛争をしていてなかなか使いづらい女性だと思うんですけどそうですね表現の一つとして一個歳にも 이 저는 이코라는 캐릭터를 연기 맡았습니다 어, 이코는 아이나 디엔드님께서 연기하신 루카의 매니저인데요 이 이코라는 캐릭터는 되게 신기한 여성입니다 물론 재미있고 퓨터에도 과거도 있고 미래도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께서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연기에 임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첫 상영이 있었고 오늘 저녁에 이제 상영이 또 있습니다. 물론 표가 다 이렇게 매진됐다고 그렇지만 혹시는 이제 운 좋게 그 티켓을 확보하신 분들은 극장에서 어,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가 이제 약속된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일 마무리해야 될것 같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토타임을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 감독님과 배우님들 같이 이렇게 사진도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서로서로 어시간나오데 포토타임으로 넘기 たいと思います. 저희가 그쵸? 그쵸? 저희가 저희가 관객들을 보고 왼쪽 가운데 보른쪽 사진 찍고 나서 그 다음 관객들을 배경으로 해서 그 다음, 가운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좀 흔들어 주시면. 네. 충분히 찍으셨죠? 저희 이제 오른쪽 하겠습니다. 네, 조금 네. 밝게. 주세요. 네, 친구님 네, 찍으셨을까요? 그러면 저희가 관객분들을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조금 밝게 손을 흔들어 주셔도 좋고요. 저희가 일단 감독님도 사진을 찍으려고 하시네요. 일단 이렇게 좀 찍고 나서. 네 준비되는 대로 네, 네. 감독님이 지금 작업하고, 작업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여러분들 배경으로 사진을 좀 찍고 좀 있다가 우리다 같이 뭐 이렇게 같이 외치면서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을 좀 흔들어 주시고요. 네, 손잘 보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 같이 이렇게 영화 제목이 키리에거든요. 저희가 다 같이 키리에 이렇게 외치면서 사진을 한번 찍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저이스가 마무리하도록